지금까지 FM한 여행 일부를 함께하셨습니다.
일반적인 증상인지.
복수하면
소스도
맞네, 맞네, 복 맞네.
질 좋은 재료만 엄선한
네, 이 차량의 계기판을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42,800km 정도를 운행을 했고요. 계기판 트립을 보시면 예전 형식처럼 이렇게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을 보시면 핸들 리모컨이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그리고 앞열 시트 열선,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과 공조 시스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운전석에서도 조정이 가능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뒷좌석도 전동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뒷좌석 전동은 운전석 뒤쪽은 지금 작동이 불량인 상태입니다. 이거는 이대로 저희가 판매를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작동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밑쪽에 버튼을 누르기가 조금은 커버가 조금 뜬 상태로 있지만 설정을 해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매트 수신하고는 괜찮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보시는 것과 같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Don't know
네, 앞열 시트 열선도 잘 올라오고 있고요.
이렇게 두 번 이벤트.
그리고 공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점검을 끝내 놓은 상태입니다.
여자친구가 프랑스 사람이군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좋아요.
그것은 착각입니다.
네, 이렇게 작동이 되고요. 나머지 버튼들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한국어를 잘해요.
그리고 리모컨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 같이 YB 콘서트 가기로.
네, 리모컨도 잘 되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사이드미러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윈도우 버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각종 장치들과 옵션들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